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927일 되는 미국 대사관 통일시민된 행동입니다. 오늘은 제가 윤희숙 혁신위원장에게 대해서 한 말씀 하겠습니다. 지난 월요일 날 윤상현 의원실 주최로 자유공화 리셋 코리아라고 하는 주제로 국회에서 단체 출범식이 있습니다. 윤상현 의원이 이제 공동대표였고 제가 공동대표였습니다. 윤상현 의원은 지금 현재 국민의힘당과 보수의 위기, 이 위기에 대해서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해서 구구절절하게 자기의 소신을 피력을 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당의 가장 큰 위기는 뭐냐? 당의 정체성, 당의 이념, 당의 가치, 이런 것들에 대한 상실입니다. 이런 가치를 다시 확립하고 세워놓고 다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런 큰 줄기, 큰 가치가 없다 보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뒤로 가야 될지 앞으로 가야 될지 좌우 흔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당의 혁신위원장, 그리고 여의도 연구원장 아닙니까? 여의도 연구원 원장은 여의도 연구원에서 그 당의 가치, 당의 방향, 이런 것들을 설정하고 여러분 이렇게 갑시다 하는 게 여의도 연구원장인데, 본인이 여의도 연구원장에 앉아 있으면서 불구하고 이런 뭘 해야 되는가, 여의도 연구원장의 자리는 무엇이고 여의도 연구원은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가 그런 걸 모릅니다. 그리고 그날 저와 윤상현 의원과 저, 그리고 뭐 김기현 의원 등등 거기에 참여했던 다수의 사람들, 그리고 그날의 키포인트 주제는 뭐냐, 이 자유공화주의, 공동체의 이익, 그리고 공동체의 이익이면 이 대한민국 국가, 국민 어디로 가야 되는가, 그런 첫 질문을 하는 자리였고, 그 어떻게 보면 제3의 길, 정치적 출애굽, 이런 걸 어떻게 해볼까 하는 본회의 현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뭐 전한길도 오고 여러 사람이 왔습니다. 근데 자유주의와 사회주의, 공산주의, 전체주의와의 차이는 뭐냐? 자유주의는 바로 뭐 많은 다름을 포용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윤희숙 눈에 전한길이가, 윤희숙 눈에 윤석열이가, 아니야, 제거해야 돼, 잘라야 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천만에 만만에 막 그래갖고는 혁신위원장 자격도 없고, 그래갖고는 여의도 연구원장 자리도 없고, 그래갖고는 앞으로 윤희숙은 국회의원 정치인 할 자격이 없습니다. 적어도 자유주의 정치인은 뭘 해야 되는가? 개방적이어야 됩니다. 자유주의 정치인은 포용적이어야 됩니다.
민주당처럼 특정 집단을 대변하는 그런 정당, 특정 집단을 옹호하는 그런 정치인, 그런 건 돼서는 안 되지. 바로 자유주의 정치인은 그런 다른 목소리도 인정하고 다른 목소리도 말할 수 있는 자유, 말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바로 그런 게 바로 자유주의고, 그렇게 할 때 당이 외연이 확장되는 것입니다. 지금 당이 안 그래도 쪼그라들어갖고 시민사회와 제도권이 완전 물과 기름처럼 갈라져 있는데, 그 갈라져 있는 맥의 징검다리 브릿지 역할을 윤상현 의원이 해보겠다고 해서 시작을 했는 것입니다. 그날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와서 하고 싶은 분이 참 많았는데 시간도 부족하고 해서 다 못했지만은, 그 당이라는 건 바로 국민 여러분, 지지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들을 쏟아내세요. 저희들이 듣고 여러분과 함께 그 가야 될 길을 찾아보겠습니다. 이래 할 때 그 당이 발전이 있는 것이, 전한길 오지 마, 윤상현 너 틀렸어, 다 잘라내고, 지금 뭐 송언석 비대위원장 잘라내고 윤상현 다 잘라내면은 뭐 윤희숙이 혼자 앉아 뭘 하겠다는 것입니까? 윤희숙이가 그런 제가 볼 때는 포용력과 개방적인 사고, 합리적 사고, 보편적 사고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지금 윤희숙 혁신위원장의 그런 사고를 고수하고 그런 사고에 변함이 없다면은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나가야 됩니다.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국민의힘당은 자격이 없는 자를 계속 중요한 자리에 앉혀놓기 때문에 부작용과 마찰과 혼돈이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혁신을 하고 뭘 하게 당을 살리는 길은 무슨 길이냐? 포용을 해야 돼요. 포용을. 생각은 개방적으로, 가슴은 포용력을 갖고, 그리고 최대의 가치는 뭐냐? 대한민국을 부강하게, 국민을 행복하게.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그 고뇌 속에서 나오는 바로 그 논리의 결정체가 바로 당을 살리는 것입니다. 바로 국민의힘당은 그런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자신들이 뭘 해야 되는가, 그 팩트에 대한 고뇌, 고심, 그리고 논리의 개발, 이런 걸 통해서 국민의힘의 살 길을 찾는 것이고, 그렇게 갈 때 국민의힘당은 대한민국의 정당을 넘어서 세계 속의 정당으로 우뚝 설 수 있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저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은 윤희숙 혁신위원장 떠나라, 그만해라.
윤희숙 혁신위원장 자격 없다. 자격 없다. 그런 좁은 생각과 그런 폐쇄적 비개방적 그런 생각으로 윤희숙은 혁신위원장을 할 수가 없다. 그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자유공화 리셋코리아 자기 당의 국회의원들이 그만이 가서 그 시간에 그런 토론에 뭘 했는가 드러나 보고 풀로 한번 들어보고 그 내용 인지하고 난데 그런 얘기를 하지. 언론이 말하는 프레임, 좌파들이 말하는 프레임 그것만 보고 말하고 있는 저 윤희숙도 저는 한계가 심각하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예, 윤희숙 혁신위원장 자격이 없다. 이게 오늘 주제입니다. 예, 어제 우리 강 목사님이 또 밤을 지새워서 수고했습니다. 송화재 변함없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경님, 아군스파이, 가키님, 파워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